아, 이거 노래가 좋은데 애니도 되게 마음에 들어요.
이거 노래 좋고 체보도 뭐 적당히 밟을만 합니다.
이거 백그라운드도, 백그라운드도 제가 직접 만든 건데 이거.
사실 마이크 타고 다 들어가는 중.
아케비의 세일러복이라고 그냥.
어? 이거 뭔가 그 교복 입혔는데 개변태 만화라고 있는데?
맞아, 이거 솔직히 여중딩의 소리를 다 들어가지고
맞는데요? <laughs>
작가의 더러운 욕망?
잘 나온 것 같아. 예?
예.
에, 이거 좀 음침해요 그냥 이거.
예.
아니 원래 여중딩이 제일 깨끗함.
그 보는 사람이 안 깨끗하니까 문제죠.
예. 그런 거죠, 이제.
아, 아니 그냥 애니도 졸라 음침해요. 이거 보면 알아요. 이거 뭔 느낌인지.
뭔 알?
그냥 아이돌 마스터가 그 특유의 음침함이 있는데 그 좀 비슷해요 느낌이. 그냥 겉으로만 봐서는 하나도 안 느껴지는데 그냥 보다 보면은 그 음침함이 느껴지는.
정상적인?
좀 성범죄자 같아요?
예.
예, 약간 좀 그래요.
예, 좀 그래요.
선을 잘 지킨 거죠 그것까지 이제.
못 지켰으니까 다 눈치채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
그거죠, 이제 그냥 대놓고 얘기할 수 없는 수준인 거죠, 그냥.
그건 맞아.
이거 십이 먹지 않았나 이거?
십구 세요 이거.
이거 약간 그거잖아요. 이게 그 노무현 드립 쳤는데 알아들으면 일베충인 거랑 비슷한 거잖아요, 이거.
<laughs>
진짜 진짜 딱 그건데 그냥.
뭐? 뭔 말인지 알겠.
와 근데
예.
이해가 쏙쏙 되잖아 그냥.
얘도 지금 근데 얘도 지금 보니까 점프 한 번에 허리틀기 한 번씩 들어가네. 이거 러시 백오십 깔면 힘도 이십칠 텐데. <laughs>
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이 애니의 의의는 클로버 실력 뽐내기가 아니었을까.
아, 아 우리 이 정도 할 수 있다.
예.
이거 잘 만들긴 했잖아요.
아,
예.
근데 이거 진짜 그림체 너무 마음에 듦.
클로버 요즘 일감 좀 많이 받아보는 것 같긴 하던데.
조금 요즘 걱정이 클로버 쪽에서 몇 명 좀 메인 인력이 조금 빠졌다고 들었거든요.
아, 헤드헌팅 당했나 보네.
근데 그래도 잘 뽑는다라고 하더라고요.
요즘 이제 떠오르는 제작사잖아요.
예.
믿을 수 있는
얘네가 뭐 만들었지?
만든 거 너무 많.
여러 가지.
최근에 퀄리티 높은 애니는 거진 다 클로버가 좀.
프리렌도 얘네 거 아니에요?
어, 아니,
아닐걸요?
아니에요?
아닐 거예요.
프리렌은
아예
매드하우스.
맞네, 매드하우스.
아,
맨날 헷갈려 얘네.
클로버가 보치랑
아, 고치.
그, 그 스파이 패밀리도 그 클로버였나?
고치 스파이 패밀리 비스크돌. 청춘돼지 맞네.
아 맞아, 아오타로.
청춘돼지. 호리미야.
호리미야. 아 맞아.
구나.
아,
약속의 내버렸는데 이건 망하지 않았나?
망하지는 않았죠?
망하지는 않았는데 원작이랑 전개가 다르다고
그러니까 그 들었는데 스토리가 좆도 같다고 들었는데
비스크돌도 얘네 거고
양, 양내렌 일, 애니 일 기는 되게 괜찮던데.
만화로 다 봤.
일 기까지 괜찮고 이 기부터 좀
아, 만화책으로 먼저 다 봐갖고
양내렌 저도 만화로 봤는데 애니 평가 좀 호불호 갈린다 하길래 안 봤어.
와.
저도 안 봤어.
야, 아케비 너무 이쁘다.
이거는 발판풀이 좀 클만도 한데 또 자기 채보라서 좀 최적화 돼 있잖아.
그러니까요. 신기하게.
아, 그런 느낌?
그래서
그러니까 자기 채보는 항상 잘 밟아요 이거.
네. 아 근데 이거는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냥 네.
아 근데 이거는 잘 나왔어요.
솔직히
네, 뭐 좀 조금 고치고 싶은 부분이 없는 건 아닌데 이 정도면 전체적으로 잘 나왔다.
예. 아니 저는 해보고 힘 좋고 아닌 줄 알았어요 처음에.
여기 여기 저팔 저 싸다기도 잘 넣었다고 생각해요.
아 그냥 뭐 딱히 나무랄 게 없어 그냥 솔직히.
예, 이거는 그냥 잘 짰어요.
네.
감사합니다. 일단 애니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좋다고 이쁘잖아요, 아케비.
네. 그래요.
차라리, 차라리 천막하게 한국판으로 하면.
Yeah! I knew you could.